대통령께서는 지난주 국회 시정연설을 통해 정부의 국정운영 방향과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설명하셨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건전 재정 기조에 따라 모든 재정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였고 총 23조 원 규모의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해 서민과 취약계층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두텁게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 정부의 장애인 예산은 올해 5조 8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7% 증가했고 내년도 예산안은 6조 3천억 원으로 올해 대비 8.6% 증가했습니다. 정부의 내년도 전체 예산안은 2.8% 증가에 머물고 있지만 소외계층과 약자들을 위한 예산은 의미 있는 증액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보건복지부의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예산은 2023년 15억 원에서 2024년 717억 원으로 대폭 확대되었으며 장애인 활동 지원 예산도 1조 9,919억 원에서 2조 2,846억으로 14.6% 증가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장애인의 이동 편의를 위한 특별 교통수단도 늘리고 장애인 관광 향유와 체육활동을 위한 예산도 20% 이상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장애인 예산 증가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는 오히려 장애인 필수 예산이 삭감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업 각각으로 보면 줄어든 예산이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목적을 달성하여 종료된 사업이거나 사업 기간 조정 및 단가액 현실화로 설명이 가능한 감액입니다. 이를 장애인 지원 필수 예산 삭감으로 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비판보다는 합당한 평가와 대안이 제시될 때 긍정적인 변화로 이어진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난 6월 국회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각 부처에 흩어져 있는 장애인 관련 예산의 칸막이를 없앨 수 있는 컨트롤 타워를 제안했으며 장애인을 이제는 시혜와 동정의 대상이 아니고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국민으로 역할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과 예산 방향의 전환을 주문했습니다. 장애인 정책의 근간이 되는 복지정책 증액은 말할 나위 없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장애인의 자립과 자기 결정권을 누릴 수 있는 지원 정책 확대가 더 중요합니다. 장애인에게 편하면 모두에게 편합니다. 장애인 예산은 장애인만을 위한 예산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는 남녀노소 우리 모두를 위한 예산인 만큼 정부와 여야는 시작되는 예산 심사에서 전향적인 관점으로 심의해 주시기 바랍니다.